안녕하세요. 익산의 우림가전센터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어, 서울 동작구에서 보내주신 어, 캐리어, 캐리어 에어컨이죠. 캐리어 벽걸이 에어컨인데 어, 전원이 안 돌아서 어, 작동이 안 된다고 어, 입고를 해주셨네요. 이분은 업자분이시고요. 어, 저한테 거래를 하시는 분입니다. 일단 어, 살펴서 한번 수리를 조속히 해서 빨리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에 보이니까 어, 뭐, 이 번호가 어, 사이큐피 팔 에이 삼사일삼공 에프 알이라고 써져 있고요. 어, 밑에는 또 뭐 사십이 케이에이치엠 팔삼사공오공 알이라고 써져 있네요. 음, 일단은 여기에 써 있는 것이 그렇다라는 얘기고, 어, 모델은 어, 뭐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냥 바로 뛰어와 가지고 아마 이 사십이로 나가는 게 좀 뭐가 좀 많, 사십, 아, 사십이, 아까부터 마지막 분에 보내준 거 있죠. 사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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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천팔백 에이알, 이게 긴 거 아니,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한번 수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음, 보통 모듈체 이렇게 통째로 보내주시면 좋고요. 어, 저는 이제 이것을 어, 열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열어서 아, 이렇게 열어가지고 이쪽에 락이 이렇게 있어요. 락이 락이 이쪽에 있고, 어, 이쪽에도 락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아, 자, 야, 락이 이렇게 빠집니다. 락이 빠지고 이 안에가, 아, 이 안에가 지금 있어요. 이렇게 빼야 됩니다. 이 안에 한번 잘해서 어, 빼봐야 되겠네요. 이게 구조가 다 상당히 좀 이상하게 좀 복잡하게 해놨네요. 일단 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 빼내니까 지금 이 기판이 나옵니다. 이 기판이 이제 고장이 나가지고 어, 입고를 해주셨어요. 지금 어, 트랜스 방식은 거의 고장이 별로 없는데, 예, 트랜스 방식 고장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수리를 진행해서 한번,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원래 트랜스 방식이 별로 고장이 없는데 야는 고장이 났네요.
이렇게 하고 일단은 전기 한번 꽂아 볼게요. 어, 전기를 이쪽에 있는 게 예, 끊어져 있습니다. 먼저 따로 전기를 넣어야 한다는 얘기인데, 예, 원래 보통 여기 앞에가 콘센트가 되어 있는데 이게 이렇게 되어 있네요. 전기를 넣으니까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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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그 소리가 나네요. 전원은 안 들어와요. 전원은 안 들어오는데 소리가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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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소리가 납니다. 지금 메인보드 확실히 고장이 났고요. 어, 고장이 확실히 났습니다. 아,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수리를 한번 잘 진행해서 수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트랜스 방식이 보통 고장이 나면 어, 좀 쉽지 않게 고장이 나죠. 일단 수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리를 다 마치고요. 불 들어오죠? 이렇게 해서 수리가 잘 됐습니다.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 어, 캐리어, 캐리어라고 써져 있죠. 어, 벽걸이 에어컨 수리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익산 우림가전센터였습니다.